안녕하세요. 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그 이번 한 학기 동안 여러분과 같이 어, 공부하게 된 송운석 교수입니다. 지금, 아, 지금 그 코로나 십구로 사회가 아주 불안하고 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참 유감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재 사회 상황에서 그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배움의 열정과 우리 배우자고 하는 노력은 멈춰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같이 한 학기 동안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일단, 어, 이 상황이 정리가 돼서 다시 강의실에서 여러분들과 만날 수 있으면 그때 좀 더 구체적인 얘기를 하면서 이번 한 학기 동안, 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어떤 식으로 제가 그 강의를 하고 풀어나갈 것인가에 대해서, 어, 첫째 시간만큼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이라는 과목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어, 사회복지사로서의 그 가장 기초적인 그런 과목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을 볼 때도 아마 이 과목은 가장 핵심적인 과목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회복지사로서 활동을 하고 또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따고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그 사회, 사회복지 분야에 크게 기여하려고 할 때 이 과목이 아마 가장 기초적인 과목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과 같이 진지하게 이 강의를 같이 진행을 하고 운영을 했으면 하는 저의 바람입니다. 아, 먼저 그 교재부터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교재는 제가 지금 카톡에 올려놨듯이 교재는 두가, 두 권이 일단 제 교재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하나는, 하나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어, 최옥채, 박미은, 서미경, 전석균 공대에서 양서원에서 나온, 어, 교재가 기본인데, 현재 다른 그 교재를 갖고 있는 분들은 그거를 활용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회복지사 시험 대비해 가지고 나눔의 집에서 나온 인간행동 사회환경이라는, 어, 이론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놓고 그 밑에 그 시험 문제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인간행동과 환경의 시험을 주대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그, 어, 책이 그 나눔의 집에서 나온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사회복지사 일 급 대비 어, 책입니다. 이 두 권이 이번 학기 여러분들과 같이 다루는 기본적인 그 서적이라고 생각, 교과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어, 책이 있다고 하면 뭐 예를 들면은 꼭 이천이십 년도 판이 아니라 뭐 과거 어떤 것도 다 괜찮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일단 여러분들이 그 수업에 대비하시면 어, 됩니다. 저는 그 수업 방식을 대개 어, 일단 학생들이 우리 대학원 과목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먼저 발표를 하고, 발표를 하면 제가 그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하는 형식으로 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수업이 재개가 되면 제가 보기에는 이 교재에 보면은 아마 쭉 여러 가지 학자들이 나올 텐데, 그 학자들 중에 제일 처음에 나오는 학자가 프로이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에릭슨, 아들러, 그다음에 융, 그다음에 피에제, 피아제, 콜버그, 그리고 어, 스키너, 반두라, 로저스, 마슬로. 그러면서 이제 생태 체계 이론, 그 다음에는 어, 집단, 가족 집단 이론, 이렇게 어, 대개 그런 주제로 그 순서로 저는 강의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일단 수업이 시작되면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겠지만, 일단은 어, 지금 인터넷을 통해서 그 강의하는 동안 제가 이 학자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그 과제를 내고 그 과제를 통해서 그 각 학자의 이론들을 이해해가는 그런 순서로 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수업 진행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네 분, 현재 이번 수업은 네 분이 맡고 있, 어, 어, 수강하고 있기 때문에 네 분들이 서로 순서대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어, 발표를 하면 제가 그 발표한 내용을 가지고서 설명을 하고 하는 형식으로 일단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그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은 중간고사와 그 다음에 기말고사가 있는데, 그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아까 제가 소개했던 나눔, 나눔의 집에서 나온 사회복지사 일 급 대비 어, 그 책은 보면 주로 오지선다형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여러 가지 시험의 문제가 나오는데 그 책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중간 시험과 기말 시험을 준비를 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강의를 통해서는 각 그, 어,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을 설명하는 학자들의 이론들을 쭉 개괄적으로, 그리고 그들이 주, 저, 전, 어, 주장하고 또 그들이 설명하는 인간행동의 뭐 사회환경의 특히 핵심은 무엇인가를 제가 쭉 저 설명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할 때는 구체적으로 그 시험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각론적으로 그걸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 체제를 저는 유지를 하고서 강행을, 강의를 진행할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크게 따지면은 발표 두 번, 어, 여러분들이 좀 네, 네 명, 네 분이기 때문에 이제 두 번씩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 그 다음에 시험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 근데 우리 이제 대개 수강생들의 경우를 보면 그 많은 학생, 저 대부분의 학생들이 좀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험 준비나 내지는 수업 준비가 시간적으로 좀 힘든 학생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한테 가능하면은 좀, 어, 학점을 그 채점을 할 때 여러분들이 배려, 여러분들의 그 상황을 배려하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공부를 했나 하는 점검하는 또 다른 수단으로서 여러분들이 그 매주 강의를 들은 다음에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무엇을 느꼈나, 지금 현재 여기서 확실하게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배운 내용이 아니라 그 배운 내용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느꼈나 하는 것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매주 그렇게 적어서 그거를 제출하면, 어, 여러분들의 성적에 반영하는 그런 형태로 수업을 진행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제가 그 교재를 말씀을 드렸고, 어, 그리고 이제 수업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하는 이제 운영 방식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제 수업을 준비하면 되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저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이 어떤 과목인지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서 오늘은, 오늘, 오늘 그 수, 어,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이러닝에 간단한 케이스를 하나 올려놨는데 그 케이스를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첫 시간입니까? 여러분들이라고 하면 과연 그 케이스에 나온 여학생한테 어떤 식으로 충고를 할 것인가. 어, 그 케이스의 내용은 그 자기 엄마의 상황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어, 어떤 식으로 어, 그 엄마의 문제를 딸 입장에서 해결했으면 좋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질문인 만큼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 뭐 여러 장 쓸 필요 없고 뭐 몇 가지 몇, 몇 문단으로 에이포 용지 한 페이지에다가 간단하게 나 같은 경우는 이 학생한테 이렇게 이렇게 충격할 거다 하는 내용을 적어서 어, 이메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일단은 첫 시간은 그거로 저 과제가 끝나는 거로 어, 됩니다. 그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을 그 여러 학자들이 설명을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크게 크게 대개 한 네 가지의 영역으로 크게 분류된다라고 보면 됩니다. 첫째는 인간 행동은 인간 행동은 아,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정신적인 그 영역이 정신적인 작용 자체가 인간 행동을 결정한다고 보는 그런 그 학파 내지는 그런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게 대개 정신분석적 접근이라고 그 이해를 우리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왜 그런 행동을 하느냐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내부의 정신적인 작용의 결과다라고 보는 어, 그룹들이 한 부류가 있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떤 또, 또 사람들이 있냐면, 아, 정신적인 문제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중요, 중요하지만 다음은 그런데 인지학파라고 그래가지고요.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고 이해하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행동을 결정하는 핵심적인 요인이라고 주장하는, 그거를 강조하는 예, 이론이 있습니다. 그것이 소위 말해서 저 인지적 접근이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은 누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은 그 사람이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식으로 이해하고 그 사건에 대해서 어떤 가치와 태도를 갖고 있는가가 그 사람의 행동을 결정하는 핵심이라고 보는 거죠. 어, 그 아마 대표적인 그 학자가 아, 핵심적인 아마 피아제 아, 하고 어, 그 주로 인지치료와 관련된 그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대개 이제 인간 행동에서 그 부분을 강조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세 번째는 환경이 인간 행동을 결정한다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있죠. 그 가장 대표적인 학자가 이제 스키너, 어, 근데 아, 환경적인 요인에 인간은 영향을 받아서 행동을 한다라고 이제 주장하는, 그래서 아까 말, 말씀드렸듯이 인간의 어떤 정신적, 심리적 작용을 강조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인간이 세상을 어떻게 쳐다보고 바라보고 이해하느냐 하는 것을 강조하는 사람, 그 다음에 환경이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 이렇게 이제 세 가지 부류가 있는데, 예, 최근에는 인본주의 학파라고 해서 이건 제삼의 심리학이라고 그 얘기를 해서 그것보다도 더 심층적인 인간의 어떤 내면에 그렇게 행동하고자 하는 내적인 지향성이 있다고 쳐다보는 거죠. 인간의, 인간의 근본에. 예, 그것이 이제 그 마슬로나 아니면 나중에 이제 칼 로저스, 어, 이쪽으로 해서 인본주의 학파. 그래서 크게 네 가지의 그 분류로서 우리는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을 되게 설명하는 그런 그 이 이론들이 있어가지고 이번 학기에 그 네 가지의 일단 학자들의 대표적인 학자들의 이론을 가지고서 일단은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을 우리가 이해할 거고, 그 다음 넘어가면 일단은 어, 인간 행동과 사회 환경은, 인간 행동은 어떤 전체적인 사회적 맥락, 맥락에서 이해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뭐 예를 들면은 각 국가별로 다르고 타고난 가족에 따라서 다르고 또 여러 가지 집단이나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아서 인간 행동이 형성된다고 보기 때문에 어, 그것을 설명하는 것이 예를 들면 사계 체계 이론이고, 그 다음에 집단과 조직에 대한 이론과 그, 이, 그, 그 어떤 것들을 이해해야만 인간 행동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하는 측면에서 그렇게 설명하는 한 그런 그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학기 동안 여러분들하고 같이 인간 행동, 왜 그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게 되는가, 왜 한마디로 더 들어가면 왜 나는 이런 행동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왜 그 상황에서 이런 반응을 보이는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자꾸 고민을 해보고 스스로 자기한테 질문을 던지고 자기가 답을 하면서 우리 수업에 임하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아보는 그 유명한 학자들의 관점과 그들이 주장하는 이론과 그들의 설명을 같이 우리가 쭉 훑어보게 되면, 아, 인간 행동은 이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구나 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을 이해하게 되고, 일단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좀 더 깊이 있게 자신을 이해하게 되고, 주변에 사회복지사로서 활동할 때 각 사람들의 행동과 그들의 반응과 그들의 생각, 그들의 여러 가지를 아마 이해하면서 그 사회복지의 일을 하는데 아, 도움이 될 수 있는 아, 그런 측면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번 한 학기 동안 저하고 같이 쭉 이 수업을 해나가면 아마 여러분들한테 그런 측면에서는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고, 오늘 그 첫째 시간인 만큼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만나서 반갑고 저도 빨리 강의실에서 직접 여러분들 만나서 같이 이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학문적인 측면에서 함께 성장하는 그런 기회를 갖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